안녕하세요, 마키짱입니다. 네, 저는 지금 하라주쿠에 있는 스기약국이라는 드럭스토어에 와 있는데요. 여기가 생긴 지 얼마 안 됐나 봐요. 저도 우연히 하라주쿠역 앞에 바로 큰 드럭스토어가 있길래 제가 이제 요새 찾는 이제 일본 핫한 물건들 안 그래 소개하려고 했는데 여기 다 있는 거예요. 그리고 너무 보기 쉽게 잘 돼 있고, 그리고 완전 최신품이어가지고 없는 데도 많았는데 여긴 다 구비되어 있고, 그리고 너무 이쁘게 아기자기하게 다 돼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막 테스터도 되게 많고, 그래가지고 여기서 지금 한 번에 쇼핑리스트 영상을 다 찍으려고 합니다. 혹시 도쿄 여행 오시는 분들은 하라주쿠 오시면 여기 꼭 들려보세요. 여기 되게 잘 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요새 일본 젊은 분들한테 인기 있는 핫한 뷰티 상품부터 생활용품 아이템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네, 제가 쇼핑할 곳은 바로 하라주쿠역 JR 바로 앞에 길 건너면 보이는 스기약국입니다. 여기가 정말 잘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너무 깔끔해가지고 새로 생긴 것 같아서 이거 새로 생겼냐 물어보니까 이거 직원분께서 이제 일주일 전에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네, 여기는 연중 무휴고요. 예, 쉬는 날 없고 아침 9시부터 밤 11시까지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당연히 면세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뭐 면세가 8% 되는 건 기본이고, 그 다음에 만회 이상 3%, 3만회 이상 5% 이런 식으로 할인이 점점 되거든요. 많이 살수록 최고 16%까지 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러면은 핫한 물건 바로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 들어가자마자 요새 지금 여름이잖아요. 여름 다가오니까 여름에 인기 있는 일본 젊은이들한테 인기 있는 게 다 있더라고요. 예, 저도 안 그래도 소개하려고 했던 게 다 있어가지고 일단은 이거는 데오드란트인데 이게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 겨드랑이나 뭐 땀 이런 거 스틱형인데 바르기도 편하고 되게 좋다고 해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다 테스터가 있거든요. 네, 이건 크림 타입이고 이거는 밤 타입인데, 네, 밤 타입이 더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진짜 핫하대요. 이게 발바닥에 이렇게 땀 많이 차는 분들 많잖아요. 여름이면 특히 발바닥에다가 이게 스틱 형식으로 바르면은 발냄새가 안 나는 데오드란트라고 합니다. 신기하죠? 네, 비오레 선크림 하면 보통 그 파란색 많이 쓰시는데 요새 일본 분들한테는 이게 핫하다고 합니다. 이게 운동선수도 쓰는 만큼 진짜 땀에 되게 강하대요. 그래가지고 해외여행 가서 많이 걷거나 물놀이 하시는 분들이 이거 많이 사가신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자외선 차단도 잘 되는데, 그리고 땀에도 강한데 그거에 비해서 백탁 현상도 없고 되게 바를 때 부드럽다고 해요. 네, 이 제품이고요. 혹시 해외여행 중에서 이제 야외 활동 많이 하실 계획이시라면 한번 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옆에 또 보면은 이렇게 또 여름에 인기 있는 물건들을 이렇게 또 이렇게 다 모아놨는데 이게 되게 신기해요. 이게 남자분들한테 이거를 여름이 너무 덥잖아요. 근데 이거 스프레이를 뿌리면은 옷이 점점 점점 되게 시원해서 엄청난 쿨링감을 느낀다고 합니다. 셔츠에 이렇게 뿌리면 돼요. 신기하죠? 여기 스기야쿠 여기 되게 좋았던 점이 이게 액세서리가 다 300엔인데 되게 특이하고 이쁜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이게 되게 크고 화려하고 이쁘고 귀엽고 막 재밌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제가 액세서리 진짜 좋아하거든요. 또 이거는 요새 인기 있는 헤어 트리트먼트인데요. 헤어 마스크팩인데 한국 분들 다 이거 사실 거예요. 이거 일본 분들 이제 안 사신대요. 이거 다 이걸로 넘어갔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진짜 촉촉하고 부드럽고 써보면은 되게 좋다고 되게 강추하더라고요. 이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잔머리. 잔머리 같은 거 진짜 이렇게 너무 막 지저분하잖아요. 여름에 포니테일 같은 거 할 때 그때 이제 그거를 방같이 생겼는데 바르면은 정돈해주는 그런 건데 이것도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되게 겨울에 무조건 일본 가서 몇 개 쟁여오는 건데 입술 옆에 각질 많고 입 가장자리 막 이렇게 까지는 경우 많잖아요. 겨울엔 더욱 더. 그때 이거 바르면 진짜 금방 낫더라고요. 진짜 립밤을 아무리 듬뿍 발라도 잘 안 낫는데 이거 바르니까 확실히 금방 나요. 네, 그리고 요새 일본 분들한테 진짜 핫한 마스카라. 가격도 싸요. 950엔인데 이게 되게 좀 유명한 무슨 사이트에서 뭐 1등 했나? 그래가지고 어쨌든 이거 되게 써보신 분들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가성비. 컬링도 잘 되고 그리고 볼륨도 살고 좋다고 해가지고 이게 되게 요새 핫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옆에 이거는 이제 그 마스카라 잘 올라간 거를 유지시켜주는 건데 이게 유지가 되게 잘 된다고 해요. 그리고 최근에 난리가 났었던 스핑 파우더. 이거 가격이 한 1600엔, 그러니까 세금 포함 1728엔 네, 하는 건데 이거 제가 테스트 해봤는데 막 한 듯 안 한 듯 하면서 뽀송하면서 약간 피부톤 밝아지는 이게 되게 일본 젊은 여자분들한테 인기 엄청 많았대요. 그래갖고 막 못 사고 막 그랬는데 요새는 그래도 조금 물건이 있대요. 그래도 거의 다 팔렸어요. 하나 남았거든요. 네, 스핑 파우더. 여기 비세에 요새 이거 RD464 이 립스틱이 되게 인기가 많대요. 제가 테스터 해봤는데 진짜 립글로즈랑 립스틱이랑 같이 나와요. 그래가지고 되게 부드럽고 매끈하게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를 요새 일본 여자분들이 이 립스틱 진짜 인기 많아가지고 많이 쓴다고 하니까 한번 써보세요. 그리고 지금 일본 여자분들한테 진짜 인기 많은 이거 젤리 파운데이션. 가격도 2,000엔밖에 안 하는데 이게 보시면 제형 보시면 느껴지시나요? 수분감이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정말 촉촉하게, 정말 수분크림을 섞어 바르지 않아도 정말 촉촉하게 발려가지고 지금 되게 인기가 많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여름에 정말 사용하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이 제품. 그리고 이렇게 먹을 것도 드럭스토어에 다 있잖아요. 여기 제가 좋아하는 것만 되게 저렴하게 팔더라고요. 이거 안 파는 데 많은데 여긴 팔더라고요. 이거 호이프르. 이거 진짜 맛있어요. 젤인데 제가 젤리 안 좋아하는데 이게 진짜 식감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저 이거 몇 개씩 쟁여가는데 어제 돈키에서 220엔인가 주고 샀는데 여기는 158엔이어가지고 오늘 몇 개 쟁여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뭐 음료 같은 것도 뭐 저렴하게 되어 있고, 이게 지금 일본 분들은 여름에 이 사탕 라인 이거를 되게 잘 먹는데요. 이게 약간 소금기가 있는 거거든요. 염분 섭취. 그래서 염분 섭취하면서 더울 때 땀 많이 나니까 지치지 않게 가족들끼리 다 사가지고 나눠 먹는 캔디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녹차만 모아둔 코너가 있는데 이거 진짜 괜찮아요. 이거 딴 데 가면 200 몇십 엔인데 여기 158엔인데 이거 되게 고급스러운 디저트 맛 나요. 그러니까 면세점에서 사 먹을 법한 맛. 되게 깔끔하고 부스러기도 안 나고 맛 진짜 깔끔하고 맛있거든요. 저도 이거 사려고요. 맨날 이거 200 몇십 엔이어가지고 조금 부담스러워서 살 때 있고 안 살 때 있었는데 158엔이면 당연히 사야죠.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꼭. 그리고 그래놀라 시리얼. 저 이거 진짜 자주 사가는데 이게 진짜 맛있어요. 한국은 그래놀라 시리얼 뭐 300g에 막 7,000원 막 이러는데 여기 800g에 598엔입니다. 안에 막 견과류 들은 것도 있고 과일칩도 같이 들어있는데 되게 맛있으니까 시리얼 좋아하시면 꼭 사보세요. 네, 여기 2층에는 이렇게 약이랑 화장품이랑 다 되어 있거든요. 생활용품이랑. 2층 진짜 잘 되어 있어요. 그럼 2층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일단은 요 칫솔. 이거 칫솔 되게 추천받아서 써봤는데 진짜 좋아요. 진짜 이빨 구석구석, 치아 구석구석 잘 씻겨주고 되게 시원하더라고요. 이게 보시면은 이게 후츠, 이게 보통이고, 그리고 옆에 파란색이 그 부드러운 솔이거든요. 야와라카메 5글자가 부드러운 거, 이게 보통 뭐예요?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이제 그 칫솔 열이 6열이고 이건 7열이에요. 그러니까 치아가 크신 분들은 이거 사시면 되고, 보통 여자분들은 이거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부드러운 걸로 삽니다. 가격은 이렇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서플리 같은 게 쫙 모여 있어요. 한 번에 볼 수 있게. DHC 이제 이렇게 영양제 같은 거 서플리부터 그리고 다이어트 서플리까지 쫙 모여 있어가지고 한눈에 보기 쉽게 되어 있더라고요. 여긴 또 콜라겐만 이렇게 코너로 쫙 되어 있고. 그래서 사기 편하고, 저는 일본 오면 항상 이 칫솔 사요. 이거 되게 조그만 칫솔인데 어금니나 이제 치아 뒷면 닦을 때 되게 좋아가지고 저는 이거 꼭 사갑니다. 네, 제 취향인데 한번 치아 뒤에 닦을 때 구석구석 닦고 싶으시다면 한번 사보세요. 요거예요. 여기가 좋은 게 눈은 눈 케어, 어디는 어디 케어에서 이렇게 쫙 종류별로 모여져 있거든요. 인기 상품만. 일단은 이게 블루 라이트 차단해주는 그런 안약이어가지고 되게 인기가 많고, 그리고 이거는 렌즈 끼면서 여자분들 컬러 렌즈 끼면서 넣는 안약으로 인기가 많고, 그리고 이거는 자기 전에 이제 넣고 자면은 좀 촉촉하게 해주는 그런 안약이라고 합니다. 요새 이게 인기가 많고요. 다 아시는 아이봉이나 이렇게 온열 안대는 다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인기 영양제가 이렇게 모여져 있는데, 제가 저번에 영상에도 알려드렸지만 이게 아로나민 이거 인기 많잖아요. 이거 남편 사다 줬는데 진짜 확실히 피로 회복에 효과가 있다고 또 사다 달라고 해가지고 사줄 건데, 이게 아로나민 정품은 이렇게 비싸요. 근데 그 밑에 보면은 이렇게 이게 가격은 차이가 많이 나죠, 이거랑. 근데 성분은 똑같아요. 이따가 뒷면 보시면은 성분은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카피약이에요. 네. 그래서 저는 카피약을 사는데 제 남편하고 저 잘 먹고 있고요. 그리고 요새 인기 있는 쇼콜라 비비. 쇼콜라 비비는 이제 비타민 B 제품인데 이제 피곤하지 않게 해가지고 이렇게 피부에 막 그런 뾰루지라든가 구내염 같은 거 예방해주는 그런 영양제인데, 이것도 이렇게 사면은 2,440엔이잖아요. 근데 여기 이걸로 사면은 거의 반값이에요. 이거는 <laughs> 내추럴 비비. 그러니까 이렇게 이것도 카피약. 이런 식으로 카피 제품이 인기 있는 거 옆에 있으니까 항상 확인하시고 웬만하면 카피 제품을 사세요. 왜냐면 성분은 똑같으니까. 그 외에 되게 인기 많은 무슨 위에 좋은 거 타베츠랑 그 다음에 오이타, 에비오스 인기 있는 그런 제품들이 다 그런 효능별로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눈에 보기 쉬우실 거예요, 찾는 것들.
이거 파브론 감기약도 워낙 인기 많죠. 그리고 이거 생리통 이거나 두통 있는 분들도 이 제품 많이 찾으시는 이브, 이것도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거 구내염 패치도 써봤는데 좋긴 한데 가격 대비 너무 비싸. <laughs> 이런 식으로 다 한눈에 보게끔 되어 있어가지고 편하실 거예요. 파스도 파스대로. 샤론 파스가 저는 동전 파스보다 더 좋았고요. 이런 식으로 바르는 파스도 있어요. 바르는 파스도 많이 사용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한국에 요즘 그런 밀싹 주스나 그런 야채 같은 거 먹으려고 주스 같은 거 많이 사 드시는데 너무 비싸잖아요. 일본은 얼마 안 해요. 이렇게 1,000엔 정도, 1,100엔 정도에 이거 타 마시면은 한 달 44포니까 44일분인데 그냥 청즙, 이게 이렇게 밀싹이랑 여러 가지 보리새싹 이런 거 다 갈아 마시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요새 여자분들한테 인기 많은 게 이거래요. 이 가위라고 이런 밀싹이랑 이렇게 푸른 제품, 싹을 같이 갈아서 먹는 건데 맛도 있고 인기 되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젊은 분들 거의 다 챙겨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약간 하루 야채 그 성분이 다 있다고, 하루에 먹을 야채들이. 그래서 야채 먹기 힘드신 분들은 이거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밥 먹을 때 그냥 커피나 음식에 그냥 넣어가지고 먹는 가루인데 맛을 해치진 않아요. 무맛인데 맛은 안 나는데 이게 당분이나 지방 같은 걸 갖다 흡수를 갖다 좀 저하시키는 성분이라고 해요. 그래가지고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이거 밥 먹을 때 국이나 이런 데 다 넣어가지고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향 좋은 그런 이렇게 캡슐 같은 건데 액체가 아니어서 그렇게 무겁진 않고요. 이거는 이제 베란다 없어가지고 빨래 방 안에다가 넣을 때 이게 냄새 나잖아요. 그런 거 방지해주는 그런 거고, 이거는 이렇게 워낙 유명한 보르도 향기죠. 이거는 이제 아이롱 할 때 좀 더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거라고 해요. 그리고 이 섬유 유연제가 되게 일본 분들한테 인기가 많다고 해요. 처음에 이 병을 사가지고 이거 리필로 채워 넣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게 셔츠 같은 거에다 뿌려가지고 탁탁탁 털면은 이게 구김이 펴지는 그런 제품이고요. 그리고 이건 시미토리라고 되게 조그매요. 그냥 물파스 정도 크기인데 이제 여행 같은 데 가가지고 원피스 입을 때 막 음식 먹다 떨어지잖아요. 바로 얼룩 지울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요새 한국에는 바퀴벌레가 별로 없는데 일본은 바퀴벌레 진짜 많거든요. 이게 진짜 엄청 강력하대요. 그래서 한국 분들 중에 바퀴벌레 때문에 고생하신 분들 이거 무조건 사간다고. 그리고 이건 초파리한테 되게 강하다고 합니다. 여름이니까 참고하세요. 그리고 이거는 요새 일본 여자분들한테 진짜 인기 많은 거. 이게 튜브처럼 생겼잖아요. 이게 변기에다가 이렇게 짜면은 이렇게 꽃 모양이 된대요. 물 내릴 때마다 향이 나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저도 이거 몇 개 사가려고 하거든요. 남편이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변기에다가 이걸 짜가지고 하면 꽃 모양을 뽕 하고 나오고 물 내릴 때마다 이제 향이 나는 거죠. 되게 좋죠. 이거 쓰신 게 저 같이 온 언니가 이거 쓰는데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요새 엄마들한테 인기 있는 제품이래요. 여름에 모기나 벌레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패치 상품이고 붙이는 거고, 이거는 이렇게 손목이나 발목에 애기들 걸어주면은 모기랑 이런 거 퇴치제래요. 근데 이게 되게 핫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건 뿌려주는 거고요. 이렇게 귀엽게 캐릭터로 나오니까 선물용으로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는 화장품 코너로 한번 와봤습니다. 야, 이거 애들 선물용으로 좋은 립밤이래요. 포켓몬 립밤. 귀엽죠? 그리고 요새 이거 인기 되게 많다고 해요. 이 팩인데 이거 팩이 되게 진짜 유기농으로 만들었다고 했나? 어쨌든 그 시트가 엄청 좋은 시트래요. 그래갖고 요새 일본 여자분들한테 인기 있는 마스크 팩이라고 합니다. 요 팩 시리즈가. 시트가 진짜 다르대요. 그리고 일본 젊은 분들한테 요새 핫한 목걸이. 예, 이렇게 목에 걸어서 선풍기래요. 이게 여름에 되게 핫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SNS에서 되게 인기 있는, 이게 만지면은 약간 뽀득뽀득 소리 나고 스트레스 풀린다는 장난감. 그리고 팡클에서 이번에 핫하게 나온 이 효소 클렌저. 이게 진짜 세안 한번 하면은 모공 안이 깨끗한 게 보인대요. 진짜 모공 속까지 정말 깨끗하게 딥 클렌징 되는 제품이래요. 효소 세안제로. 갖고 이거 여행용으로 이렇게 하나씩 쓸 수 있는 건데 조금 가격은 좀 세요. 30개 들어있는데 1,800엔이니까 한 달분이니까. 그러니까 낱개로 이제 일본 같은 데 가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여행 가가지고 세안하면 좋죠. 우리 메이크업 진하게 하니까 여행 가면 여자분들. 네, 이겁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추천하는 노천탕 메구리. 이건 가루형이어서 무게가 얼마 안 나가서 좋아요. 18개인데 4가지의 노천탕을 테마로 해가지고 그런 입욕제입니다. 그래서 맨날 목욕할 때마다 그 향이 달라가지고 재미가 있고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건 이거. 이거는 산림욕하는 느낌이에요. 4가지 숲을 테마로 만든 건데 이렇게 비누처럼 생겼는데 그걸 집어넣으면 탄산처럼 물이 뽀글뽀글하고 그 다음에 산림욕 하는 것 같아요. 이거 어르신들 선물로도 되게 좋습니다. 제가 따로 리뷰한 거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그 외에 과일향도 있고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다이어터 분들한테 인기 있는 거예요. 이거 넣으면은 한증막 하는 것처럼 물이 약간 진짜 좀 뜨끈뜨끈해지거든요. 그래가지고 땀내고 다이어트하고 하시는 분들이 이거 많이 찾는다고 합니다. 네, 저도 이렇게 물건을 엄청 사고 있습니다. 면세 받아야죠. 네, 면세 받는 거는 지금 사람이 너무 줄 서 있어가지고 못 받았고요. 이렇게 샀습니다. 무겁네요.
私に ぴったりのメークを教えてもらいました。
네, 아무튼 하라주쿠 오시면은 여기 되게 잘 돼 있으니까 한번 와보세요.
若々しく持つアドバイス をもらっていま す。
네, 그러면 이걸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